안녕하세요. 주식 잘하고 싶은 언니 주잘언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에 굉장히 핫한 주식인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어, 제가 두산중공업 이야기를 작년부터 블로그에도 올리고 유튜브에도 올렸었는데, 사실 작년에도 호재들은 몇 번 있었거든요. 작년 십일월 달에도 두산중공업이 대규모 해상풍력 사업 엠오유를 맺었다. 그리고, 어, 정부가 한국형 가스터빈을 만든다. 이게 사 점 사조 원의 시장 창출을 기대하는 굉장히 큰 사업인데, 어, 가스터빈을 만들 수 있는 곳은 두산중공업밖에 없습니다. 그런 좋은 뉴스가 작년부터 계속 나왔는데 주식은 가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십이월 달에도 서남해 해상풍력 업무 협약을 맺었고, 이거는 십사조 규모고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한미 정상회담에서 해외 원전시장 공동 진출을 이제 합의를 했는데, 이게 이제 확 터지면서 기대감으로 두산중공업이 엄청나게 지금 오르고 있어요. 제가 이거를 올린 게 오월 이십삼일인데 이때가 주가가 이십삼일 이때가 네, 만 사천 원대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만 사천 원, 거의 만 원이 올랐어요. 어, 지금 이게 뭐 거의, 거의 두산중공업이 삼만 원을 찍을 기세로 막 오르고 있는데요. 어, 사실 지금은 좀 조심을 해야 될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두산중공업이 시총이 지금 십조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실적은 전혀 나오고 있지 않거든요. 그리고 무슨 수주를 한다거나, 어, 그런 계약건도 없고, 실제적으로 좋아지는 거는 좀 기간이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두산중공업이 갑자기 이렇게 크게 간 게, 원래 이때 만 원, 음, 초반대에도 공매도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SMR 이슈로 두산중공업이 수급이 막 몰리니까 이 공매도 쇼커링이 엄청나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크게 오르게 된 건데요. 거의 뭐 미국의 에이엠씨 수준으로 지금 공매도 때리기, 어, 그런 수요가 막 몰리는 것 같은데, 지금은 좀 위험한 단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기관들이 이거를 가만히 보고 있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또 고점에서 공매도가 엄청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음, 잘 모르는 개미들은 이거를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어, 영상을 찍었습니다. 음, 지금은 좀 위험 구간이긴 하지만 장기로 보면은 물론 음, 계속 호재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정권을 앞으로 누가 잡아도 탈원전이 재검토될 거고, 이제 원전을 다시 뭐 한다 이러면은 두산중공업이 엄청 좋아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실적도 드라마틱하게 좋아질 겁니다. 지금 실적이 바닥을 찍었지만 당장 좋아지려면 시간이 걸리고, 어, 풍력이나 가스터빈 이런 게 막 살아나고 수주가 나오고 해야지, 그래야지 드라마틱하게 막 좋아지는 거지. 이거는, 음, 몇 년이 걸릴 사업이고, 어, 지금 기대감만으로 이렇게 십 조가 넘었다는 거는 사실 너무 과한 주가라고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주린이들은 약간 좀 조심을, 어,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려봤습니다. 모든 투자는 본인 책임이기 때문에, 어, 잘 판단을 하셔서 매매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